and hannah is the one you dream of and hannah is the one you chase hannah is the one you waste all your time thinking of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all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신부의 아버지 신봉중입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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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 사위, 정말 잘생기고 끔지하지 않습니까? 딱 젊었을 때 저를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laughs> 또 보시는 게 다가 아닙니다. 미래에 대한 계획이 있고 실행력이 있으며 제사에 신중한 진짜 멋진 청년입니다. 아마 우리 혜정이가 어렸을 때부터 아빠를 보고 자라면서 남자분이 많이 높아져가지고 이렇게 멋진 민식이를 신랑으로 맞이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회장과 미씨가어 빠까지 분명한 것은 사랑도 노력이라는 거다. 노력 없이 저절로 되는 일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는 걸 명심하고, 항상 많은 대화 나누고, 괜찮는 사랑을 위해서 서로 노력하기 바란다". 그리고 너무 열심히만 살지 말고 예쁘고 젊고 힘있을 때또 어 좋은 시간 가지면서 그렇게 지나길 바라고 그 동안에 네 때문에 아빠는널 엄마한테 두 번째였는데 이제는 일수위가 될지 아을지 기대를 한번 해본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 아이들 결혼식을 축하해주러 오신 모든 분들께. 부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영, 은총이 골고루 함께 하시길 빌면서 태정아 민씨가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감사합니다.